일제강점기 때 기독교대한성결교회가 신앙적으로 고난을 받고 독립을 위해 활동했던 내용들이 연구를 통해 밝혀졌습니다.
삼일운동 백 주년을 기념해 일제 식민통치와 한국 성결교회를 주제로 한 연구 발표와 행사들을 전해드립니다. 최대진 기자입니다.
기독교대한성결교회가 이십육 일 서울 신촌성결교회에서 삼일운동 백 주년 기념예배와 학술대회를 개최했습니다. 일제의 식민통치와 한국성결교회란 주제로 한 학술대회와 연구 프로젝트 발표에서 성결교회가 민족의 독립을 위해 활동했던 내용들이 밝혀졌습니다. 서울신대 박명수 교수는 성결교회는 천구백십구 년 삼월 미국 선교사로 오인받아 일경에게 폭행당한 존 토마스 구타 사건, 신사참배 거부, 교단이 강제 해산됐던 아픔 등을 겪었다며 성결교인들이 삼일운동과 민족의 독립을 위해 적극적으로 참여했다는 사실을 연구를 통해 확인했다고 밝혔습니다. 특히 존 토마스 구타 사건은 우리 민족의 독립에 대한 세계인들의 관심을 불러일으켰던 사건이라고 설명했습니다. 기념예배에 앞서 진행된 일제의 식민통치와 한국성결교회 발간 기자간담회에서 윤성원 총회장은 삼일 만세운동 당시 성결교회의 참여와 일제치하의 고난의 흔적을 좀 더 찾아 확인하기 위해 이 프로젝트를 계획했다며 일 년 넘게 연구에 힘써주신 여덟 명의 박사님들께 감사드린다고 밝혔습니다.
기독교 대한성결교회가 나라를 사랑하며 또 하나님의 선하신 뜻을 이루는 일에 쓰임받으며 소금과 빛의 역할을 잘할 수 있겠다 생각이 되어서 이번 삼일절 기념행사를 기획하게 되었습니다.
류종호 부총회장의 인도로 진행된 기념예배는 윤성원 총회장의 설교, 합심기도, 독립선언서 낭독, 나라사랑 실천강령 선포 등의 순서로 드렸습니다. 삼일 정신과 성결정신이란 제하의 설교를 전한 윤성원 총회장은 아직 우리 민족은 한반도 분단과 전쟁, 오랜 대립과 갈등을 겪고 있다며 삼일운동 정신을 되살려 우리 사회와 한반도의 진정한 평화를 이루기 위해 노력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한국교회가 다시 한번 새로운 부흥을 이루며 소망이 없다 하는 이 세상에 새로운 희망을 주는 교회가 바로 우리 기독교 대한성결교회가 되어지기를 바라고 이 일에 귀히 쓰임받는 여러분들 되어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오후 이어진 학술대회는 서울신대 박명수 교수와 주승민 교수가 각각 천구백십구 년 삼월 존 토마스 구타 사건과 국제정치, 성결교회 교단 해산과 성결교회 변화란 제목의 논문을 발표했으며 질의응답 시간이 진행됐습니다.
우리 성결교회는 중생, 성결, 신유, 재림을 기치로 삼일 만세 운동 당시 믿음의 선배들이 남긴 애국과 자유, 평화를 염원하는 고귀한 희생을 기억하고 이 땅에 하나님 나라를 이루는 데 앞장설 것을 결단한다.
CTS 뉴스 최대진입니다.